네, 다시 잡으러 왔습니다. 영상을 보니까 큰 뱀 사냥꾼으로 잡으라고 해서 큰 뱀 사냥꾼을 가지고 왔어요. 오, 뭐씨 죽이는데. 자, 타겟팅 잡고. 뭐야, 너무 쉽게 깨지는데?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야, 너무 쉽냐, 이거. 붙어가지고 여기서. 잘가, 이 새끼야. 죽이네요, 검 이거. <laughs> 라이커드의 거대한 룬. 파편의 군주 라이커드. 고도의 군주의 추억. 오. 강공이 미친 듯한 데미지가 나오는데, 이거? 오. 9강이거든요. 9강이고, 공략에서 보면 이렇게 큰 뱀 사냥꾼, 강화를 하고, 표식의 탈리스만, 저 같은 경우는 여러 개를 낄 수가 없어서 하나만 꼈어요. 예.
기존에는 이제 방패 가드 탈리스만을 끼고 있었는데, 가드의 강도를 높이는, 지금은 불 위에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염령표식의 탈리스만을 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큰 뱀 사냥꾼이에요. 쩌네요, 그냥. 되게 어려울 것 같았는데, 야, 너무 쉽게 클리어가 됐어요. 너무 꽁수로만 깨나? <laughs> 깨는 게 좋은 거죠. 아무튼 모독의 군주 라이커드도 해결했습니다. 주변에 다른 게 있으려나? 별거, 뭐야? 이거 내가 들어온 입구인가? 아니네? 여기 뭐야? 아, 들어온 데구나. 예. 자, 아까 타니스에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영상은 그냥 끊겼죠? 중간에 영상 길이가 다 돼가지고 끊어졌어요. 그래서 그 상태로는 클리어가 힘들겠다 싶어가지고 영상을 봤더니, 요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You, it's true then. No, defeat is not the end. Until then. I will leave. I suggest I will miss the champion. I always.
떠나면 안 되는데?
This is perhaps.
아, 잠깐만.
This is farewell. Perhaps we will.
떠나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아, 얘 잡으면 안 되는 거였나 보다. 아이, 이런 게 좀, 먼저 퀘스트를 하고 했어야 되나? 얘 퀘스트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라이커드 잡으면 퀘를 못한대요. 아, 괜히 타니스 퀘 먼저 할걸.
This is perhaps.
안타깝네요.
없어졌어요. 보스방 가면 타니스가 있긴 하다는데
Oh, you allow me some. Our Lord's carcass is dear Rykard, I wish to be you one day. Dear Rykard, I wish to one day. Dear Rykard, I wish to be one day. Dear Rykard, I wish to be one day.
죽어서 꿈틀거리네. 아, 공격? <laughs> 공격을 해야 돼? 잠시만요. 아, 저걸 처치하면 피가 차는 탈리스만을 못 먹네. 어차피 지금 타니스를 그걸 못하나봐요.
Ah, my lord, Rykard.
아, 어?
도가니의 모습 후대. 에이, 망했다. <laughs> 탄스, 아이, 탄스 퀘스트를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큰 뱀 사냥꾼은 뱀한테만 그렇게 대위, 그걸 하네요. 약간 이렇게 뛰었을 때 빵 하고 나갔던 그거는 안 나가요. 예. 뱀한테만 적용이 되는 거야. 아쉽네요. 이제 이걸, 뭐야. 아, 얘 옷? 딱히. 탈리스만이 하나 있을 법 했는데, 예. 피차는 탈리스만이래요. 적 제거하면. 근데 놓쳤습니다. 어떡하겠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롤백 그거라도 해놓을걸. 아, 참나. 예, 일단은 라이코드를 쉽게 잡는 법 보여드렸고요. 라이코드는 큰 뱀 사냥꾼으로 잡아라. <laughs> 그러면 아주 쉽게 깨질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워낙 큰 뱀 사냥꾼보다는 성소의 떡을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이코드 잡았는데 칸이나 한 칸 좀 늘려주지? 안 늘려주려나? 어디, 어디? 방향이 엇갈려요. 전 여기 항상 올 때마다. 아, 죽으려고 한다. 말리케스의 흑검 좋나? 예, 딱히 이번 거는 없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 아이고, 아이고.
모독의 군주 라이커드, 예, 라이커드 화산관 쪽을 진입을 해서 라이커드를 잡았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안타깝게도 퀘스트는 제가 영원히 모르는 걸로. <laughs> 아니면 다시 진행을 해야 돼요. 다시. 그래서 화산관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안타깝게 됐지만 일단은 라이커드 잡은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진행은 여기? 제가 여기 성을 제대로 탐험을 안 한 것 같은데 그늘성 쪽으로 갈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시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